안녕하세요. 오늘은 성욕이 많은데 남자친구가 안 생겨요라는 고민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혹시 내가 성욕이 많은 게 문제인가? 스스로 자책하고 있지는 않나요? 사실 성욕 자체가 남자친구가 안 생기는 직접적인 이유는 아닐 수 있어요. 오히려 다른 숨겨진 요인들이 작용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먼저 스스로 성욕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검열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세요. 내가 너무 밝히는 건가? 이런 생각은 무의식적으로 연애를 망설이게 만들고 상대를 만날 때 부자연스러운 태도를 보이게 해서 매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또 연애 초반부터 너무 강렬한 에너지를 쏟아내는 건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어요. 상대방은 부담감을 느껴서 당신과의 관계에 쉽게 다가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성적인 매력도 중요하지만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혹시 파트너를 찾을 때 성적인 충족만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나요? 물론 성적인 궁합은 중요하지만 가치관, 인성, 장기적인 관계에 대한 적합성 등 다른 요소들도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솔직하게 말하면 상대방이 싫어하겠지 라는 두려움 때문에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방어적인 태도는 오히려 상대를 밀어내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건강한 파트너를 만날 수 있을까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당신의 성욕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꿔보세요. 스스로를 인정하고 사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성욕은 자연스러운 것이고 자신감은 가장 강력한 매력입니다. 성적인 에너지를 연애가 아닌 다른 활동으로 해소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운동, 창작활동, 취미생활 등을 통해 에너지를 발산하면 연애에 대한 조급함이 줄어들고 여유가 생길 거예요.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자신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위를 통해 어떤 부분을 좋아하는지 파악하면 나중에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도 더욱 만족스러울 수 있습니다. 둘째, 장기적인 관계에 적합한 사람을 찾아야 합니다. 단순히 외로움을 달래줄 사람이 아니라 당신의 성향을 이해하고 존중해줄 수 있는 파트너를 찾겠다는 목표를 세우세요. 첫인상이나 외모에 현혹되지 말고 대화 방식, 가치관, 타인에 대한 태도 등을 주의 깊게 관찰하세요. 그리고 관계가 깊어졌을 때는 당신의 솔직한 성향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세요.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당신과 함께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셋째, 매력적인 나로 업그레이드 하세요. 당신이 가진 다양한 매력을 발견하고 발전시키세요. 지적인 매력, 유머 감각, 다정함 등 당신만의 강점을 찾아 어필하세요. 데이트도 틀에 박힌 방식에서 벗어나 당신의 활기찬 에너지를 보여줄 수 있는 활동적인 데이트를 계획해보세요. 함께 운동을 하거나 박물관에 가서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의 성욕은 결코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가진 삶의 에너지입니다. 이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활용하고 당당한 매력을 발산한다면 당신을 온전히 이해하고 사랑해줄 좋은 남자친구가 반드시 나타날 거예요. 힘내세요.